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합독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많이 암송하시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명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표대를 향해서 멈추지 아니하고 끝까지 전력 질주하고 전심을 다하는 바울의 열정을 보게 되죠. 어, 안, 에베소에서 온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이십이 절 말씀, 보아라, 보아라 강조하는 거죠. 보아라, 주목하라, 나를 보라, 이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보라라고 하는 말이 이십이 절에도 나와 있고 이십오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뒤쪽으로 가면서 강조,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밋밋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을 할 때 분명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똑바로 나를 봐라, 나를 주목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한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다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는 이 즉시 즉시 그때 그 순간 우리가 충성할 수 있도록, 이 충성도라고 하는 것이 계단을 올라보면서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올라갈 때 위에 꼭대기까지 바라보면서 올라가면 못 올라갑니다. 중간에 지칩니다. 바로 앞에 두세 단까지만, 눈의 시야의 범위에 들어가는 그 범위까지만 꾸준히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끝까지 가게 돼 있는 거지, 끝을 바라보고 가면서 지치게 돼 있는 거예요. 안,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높은 그 목표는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람을 실족시키고 또 힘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 이 그때 그때 마케도니아로 넘어와라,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나를 도우라, 마케도니아 사람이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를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우리의 보폭에 맞추시고 우리의 시선에 맞추시고 우리의 생각에 맞추셔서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를 하시는데, 성령의 매여라고 하는 이 표현이 누구의 뭐에 매인다, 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의 매여라고 하는 복음송을 부르지만, 찬양을 하지만, 무언가에 매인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결코 우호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매인다라고 하는 것은 묶인다는 거거든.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산다, 이런, 이런 표현은 좋아하지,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하나님께 매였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 안 쓰는 표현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게 젊은 날의 한순간의 열정으로는 많이 다뤄지는 부분이죠. 사랑에 매인다라고 하는 말, 이 사랑에 매여라고 하는 말, 어, 유수한 대학들이 수만 명의 그런 젊은이들을 연구해가지고 도대체 그렇게 그 맹목적인 사랑, 우리가 사랑에 빠졌다라고 하는 그 시간이 얼만큼 유지될까? 다 편차가, 사람마다 다 편차가 있겠지만, 그래서 공통적으로 딱 뽑아보니까 짧게는 십팔 개월밖에 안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랑은 십팔 개월, 길어봤자 삼십 개월이라는 거예요. 눈에 그냥 팍 빠져가지고 사랑에 그냥 쏟아져서 묶여서 가는, 사랑에 그렇게 흠취해 있는 그런 기간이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일생을 성령에 매여서 삽니다. 주님을 만나고 나서 주님께 매이고 성령에 매여서 간다는 거죠. 이, 이 세상에 열정을 그렇게 함께 해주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나와 끝까지 가신, 보라 내가 아들을 낳을 건데 임마누엘이라 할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헛된 공허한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죠. 성령에 매여 이 묶여서 처음부터 계속 시제 자체가 매였다라고 하는 말이 한순간 어쩌다가 십팔 개월, 삼십 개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로잡혀라고 하는 이 표현이 우리 삶을 얼마나 공허하게 만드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일에 매여, 관계에 매여, 그렇잖아요? 일에 매여, 관계에 매여, 감정과 느낌에 매여, 성공에 매여, 명예에 매여, 권력에 매여서, 정욕에 매여서, 자랑에 매여서, 염려와 걱정에 매여서, 육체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이 막 죽을 것처럼 운동을 합니다. 하루에 여섯 시간씩, 여섯 시간씩 두 텀에 나와서 운동하는 사람을 봤습니다. 체중이 백팔십 킬로그램 나가던 아들인데 그 운동을 해가지고 그냥 몸이 완전하게 그냥 근육질에 아주 멋진 탄탄한 멋진 남자로 변해가지고 엄마가 옆에서 너무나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새 아들 얻은 것 같다. 백오십 킬로그램가 돼가지고 그냥 자기 방에 갇혀서 깜깜하게 불도 안 켜고 컴퓨터 안에서 게임만 하던 아이, 아들이 어, 삶의 돌파구가 되어가지고 그 운동에 열심을 해가지고 정말 제가 봐도 어마어마한 백십, 백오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가 됐으니까 반을 줄인 거잖아요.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하는지 다, 다 재가지고 저울에다 재가지고 닭가슴살 두 개 하고 뭐 그 다음에 하고 또 탄수화물은 몇 그램, 이백 그램, 뭐 오백 그램 해가지고 자기가 다 알아서 그렇게 열심히 살더라. 그런데 보니까 여섯 시간씩 두 번이면 열두 시간을 하루에 다를 운동, 운동하는 거, 다 하루 열두 시간을 운동하는 거. 좋긴 좋지만 사람들이 혀를 내두를 만큼 잘해요. 아시잖아요. 이 벤치, 노, 이거, 이거 아래 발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것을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이게 여덟 개씩 여덟 개씩 해서 하나에 그 백육십 킬로그램, 백육십 킬로그램이면 삼백이십 킬로그램잖아요. 삼백이십 킬로그램. 자기 몸에 다 보통 사람들은 세 배까지 드는 게 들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배, 자기 몸에 세 배를 발로 끌어 이렇게 밀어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친구는 다섯 배를 자기 몸무게의 다섯 배를 이렇게 밀어 올리더라고요. 거기다가 피디를 위에다 싣고 또 올-, 피디를 위에다 팔십 킬로그램짜리 피디가 그 위에 올라가는데 그, 그것을 올려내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더라. 부럽기도 하고요. 예. 아, 저렇게 무언가에 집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가 하면서도 이 운동에 너무 매이는 거 아닌가. 그, 그게 정말 몸을 사랑하는 거야. 백오십 킬로그램 나갔던 때의 그 살집이 줄어들면서 이게 다 터져가지고, 예, 그 터진 자국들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가슴에도 있고 배에도 있고요. 다리에도 있고 터졌던 자국들이 그대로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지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백오십 킬로그램 나갔을 때 그렇게 부풀려져 가지고 터졌던 그 피부를 그렇게 운동한다 그래서 그게 감춰지는 게 껍질을 벗겨내지 않는 한 그래서 계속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쉽다고 하더라고 자기가. 그러면서 그 이야기들을 보면서 봤습니다. 어, 우리가 권력에 매이는 것, 일에 매이는 것, 다 그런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본질을 향해서 바르게 갈 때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주 크게 아주 위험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게 어, 우리가 이제 지금은 여기 성령의 매여라고 돼 있는데 이게 사실은 the Spirit이 대문자로 쓰느냐 소문자로 쓰느냐에 따라서 성령이 되고 심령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때 우리 성경, 옛 성경에서는 심령의 매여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한번 오늘 가서 말씀을 찾아보십시오. 성령의 매여라는 표현도 있고 심령, 영어 표현에도 대문자로 쓰기도 하고 소문자로 쓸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건 어떤 걸 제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심령에 매인다라고 하는 말은 영적인 부담을 말하는 거거든요. 성령께서 우리가 성령에 매인다라고 하는 것이 가시적이지 않기 때문에 초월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성령에 매였는지 뭐 정신에 매여 있는지 심령에 매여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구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성령에서 매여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인지 아니면 내 욕심 때문에 매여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따로 구별하고 있지 않다. 영적인 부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 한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바울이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특별하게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께서, 오직 성령께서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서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셨다. 아멘. 성령께서 증언해 주십니다. 바울에게. 바울에게 성령이 무슨 증언을 합니까? 바울이 하나님도 아닌데.
그런데도 성령께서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위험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셨다. 옮겨갈 때마다, 옮겨갈 때마다 성령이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무슨 일을 만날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런 감동을 주시는 거죠. 마음에 아시잖아요. 딱, 딱. 제가 그런 경험, 경험들, 국가적인 큰 재난 상태가 있을 때 아침부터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진짜로. 아침부터 딱 이런 영적인 그런 세계를 성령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삼풍백화점 무너지던 그날, 저는 그날 아침에 그 마음속에 조여옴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걸 기억합니다. 큰 재난이 있을 때, 세월호가 물에 빠졌을 때, 그때 움츠릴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있었다니까요. 몸에. 영적으로 민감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각 성에서 어쩌다가 한번 뭐 처음과 끝에 뭐 중요한 성에 뭐 비시디 안디옥에 루스드라에 그런 것이 아니라 각 성마다 크고 아름다운 일이 있지만 대부분 그렇게 다 해결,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지만 움츠러들게 하고 심지어는 죽게 되는 그런 위험들을 성령께서 알려주십니다. 나중에 사도행전 뒤쪽으로 가면 어, 선지자가 나와가지고 허리띠를 가지고 이, 이 띠의 임자가 아주 예루살렘에서 죽도록 고생하게 결국은 죽게 될 거다. 그런 예언들을 해주거든. 뒤에 계속 나옵니다. 성령께서 사람을 시켜서 그런 예언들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오직 성령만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우리를 그렇게 정성껏 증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증언이라고 하는 말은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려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될 말만 정확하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성령에 이끌려 강권적으로 역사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령에 매인다라고 하는 말이 강권적으로 역사. 그래서 이 매이다라고 하는 헬라어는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억지로 시킨다. 그리고 강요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강요한다라고 하는 말 아주 싫어하죠. 성령께 이 원래 매이다라고 하는 말의 출발점은 억지로 시키고 강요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도 사실은 본능은 거슬렸습니다. 그렇죠. 누가 죽고 싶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아무리 사랑하는 손주라도 걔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지옥에 갈 수는 없습니다. 이건 원칙입니다. 마찬가지, 자녀도 마찬가지고 내가 아니 아무리 사랑하지만 자녀가 하나님의 품에 구원받게 하려고 내가 지옥에 갈 수는 없지요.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그런 기도를 하지만 그것은 본능을 거스리는 겁니다. 지지난주 벧세메스를 향했던 암소, 전나, 전나는 이제 막 어린 새끼를 낳은 그런 암소가 어, 본능을 거스리고 벧세메스를 향하여서, 태양의 집을 향해서, 제사장의 마을을 향하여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장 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에 매인다라고 하는 말은 강요하는 겁니다. 본능을 거스리는 겁니다. 권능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의지가 아니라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령의 온전한 다스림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온전하게 나를 다스려 주시지 않으면 본능을 거스를 수 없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졸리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창에 있다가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본능인데요, 뭐 피곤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다스림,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해 주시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셨지만 피하지 아니하고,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절에 우리가 부득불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부득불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의 복음, 특별하게 이십사 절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그렇게 불일 듯 우리 속에 일어나게 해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거스릴 수 없도록 불일 듯 일어나게 하셔서, 그래서 그 죽음을 각오하는, 만주에서 어, 우리 일제시대 때 마지막 <clears throat> 이 나라를 자유케 하고 해방하기 위해서 독립군을 모을 때 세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 조건. 독립군에 들어가려면 이 땅에 많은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거기에 세 가지 조건 뭐냐? 죽을 수 있는가? 칼에 맞아 죽고, 창에 맞아 죽고, 총에 맞아 죽고, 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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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를 각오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굶어 죽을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총에 맞아 죽고 칼에 맞아 죽는 것은 그 명분이라도 있지. 근데 돈이 넉넉지 못해서 굶어 죽을 각오를 했다. 세 번째는 얼어 죽을 각오를 했다는 겁니다. 그 만주 지역 아주 혹독한 추위. 영하 막 지금도 러시아에서 그쪽 지역에 막 사십 도, 오십 도까지 떨어지는 그런 추위, 얼어 죽을 각오, 굶어 죽을 각오, 총에 맞아 죽을 각오. 이 세 가지를 하지 않으면, 않으면 독립군에 들어올 수가 없었다니까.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의 목줄기를 물어뜯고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하루도 자유로운 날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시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마귀로부터 사탄으로부터 공격을 피해서 안전하게 숨어 있을 수 있는 그 순간이 있었습니까? 분초마다 우리의 생각을 노략질하고, 우리의 열정을 노략질하고, 우리의 가슴을 물어뜯고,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헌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영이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새벽기도 드리는 이 시간은 아주 조용하게 말씀에 충성할 수 있도록 마귀가 잠깐 문 바깥에서 기다려, 담배 피면서 기다려 줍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고 금식하셨는데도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했는데, 그런 것처럼 달려갈 길을 향하여서, 표대를 향하여서 전력할 수 있도록, 질주할 수 있도록 붙들린 바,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붙들린 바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린 바 되어 성령께 매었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께서, 주님의 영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주의 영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지 않, 나쁜 표현 아닙니다. 사로잡는, 그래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발만 깔짝깔짝 거리는 인생으로 신앙이 아주 간헐적으로 어쩌다 기분 내키면 뭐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작심삼일, 뭐 삼 개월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해주세요. 나중에는 무릎까지 차오르고 허리까지 차올라서 내 의지로는 움직일 수 없는 성령의 사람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 주님께 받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피하거나 숨지 아니하고 대체제로 나를 대신하게 하지 아니하고 멈추지 아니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흔들림 없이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만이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아름다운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